뚜허입니다. 뚜허가 아닌 투허예요. 자, 오늘은 아직도 기다리는데 우선은 집을 갈아줄 겁니다. 우선은 눌러줘야겠죠? 제가 보아기가 없어서 엄마한테 사주라 사주라 해도 안 사주는데 너무 치사합니다. 우선은 전등이 들어오니까 전등 꺼주고 이제 이걸 밖에다가 내보내주면 됩니다. 조명 내보내줬고요. 이제 이거도 다 빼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가 태어나려고 하는 거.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봐봐요. 이제 이걸 이제 온도계도 빼주고, 이제 이걸 빼주고, 여기가 제가 그때 꾸몄을 때 여기가 이제 밥만 통이었는데 아직은 안 태어나서 모르고요. 집을 갈아주려면 잠깐만요. 다 됐고요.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제 이걸 7개 딱 맞게 하나,
뭐 좀 생겼어?
둘, 셋, 잠깐만.
응? 뭐 좀 생겼어?
아, 셋, 큰 거부터. 넷, 빼, 빼. 얘가 되게 지금 태어나는 거야. 다섯, 여섯, 일곱. 딱 들어가지. 이제 7개 맞으니까 다시 빼줍니다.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여기다 깔아줄게요. 이제 버기가 없어. 이렇게 깔아주고, 이제 오리알부터 똑같이 하나, 둘, 어디니? 셋, 햄스터, 셋, 넷, 이거 봐. 잠깐만요.
문제없군. 이제 이건 맨 마지막 올고르게 다섯, 여섯, 일곱 개를 딱 설치해서 좀 갈아야겠다. 이제 온도계를 옆에다 이렇게 달아주면 됩니다. 온도가 낮아졌군요. 이제 조명을 아유 힘들다 힘들다. 조명은 이제 여기다 설치해줘야겠죠. 이 테이프. 제가 이거 교정시켜서 해놨는데 지금 자, 뿅, 뿅. 이제 조명을 이제 여기다가 설치해 줄 겁니다. 설치해 줄게요. 이제 조여줘야겠죠? 근데 문제점은 요거를 빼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것도 교정시키기 때문에 이 정도만 빼주고 이제 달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끼워주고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잠깐만 이거 뚫어줘야겠는데. 구멍을 뜨고 다면 되시는데 이렇게 헐렁헐렁하면 이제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돼요. 봐봐요. 저도 붙여야 돼요. 이렇게 설치해주시면 이렇게 설치해주고 이렇게 했으면 이제 새로 고치기 완료! 안녕! 내일 보시자.